이 정도 통증이면 그냥 죽고 싶다. 실제 대상포진 환자들이 한 말입니다. 여러분, 대상포진 한 번쯤 들어보셨죠? 피부에 물집 생기고 조금 따갑고 그냥 좀 지나면 나아지는 그런 병 아니었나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직접 경험한 가족의 대상포진, 그리고 인터뷰한 수십 명의 환자들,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왜 대상포진이 그냥 피부병이 아닌지, 그리고 왜 백신을 맞는 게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삶의 질을 지키는 필수인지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도 간단해요. 저의 지인이 62세에 대상포진이 오셨거든요. 허리에 처음에는 단순한 두드러기 같은 게 올라오더니 그날 밤 진통제도 안 듣는 지옥의 고통이 시작됐습니다. 병원에서는 너무 늦게 오셨다며 신경 손상 가능성을 얘기했고, 그 뒤로도 몇 달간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에 밤마다 소리를 지르셨어요. 문제는요, 이런 일이 누구에게나 어느 순간에든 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는 40대 이후부터는요, 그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대상포진이 어떤 병인지, 왜 그렇게 무섭고 예방접종이 얼마나 중요한지 끝까지 보시면 아마 영상 끄자마자 병원부터 검색하게 되실 겁니다. 대상포진이 뭐길래 이렇게 무서운가? 대상포진은 수두 바이러스의 재발입니다. 어릴 적 수두를 앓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바이러스가 몸속에 숨어 있습니다. 문제는 그 바이러스가 잠잠하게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다시 깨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그때 피부뿐 아니라 신경을 공격하면서 말도 안 되는 통증을 만들어냅니다. 잠깐, 수두 바이러스가 왜 다시 살아나죠? 수두를 앓고 나면 그 바이러스는 우리 몸의 신경절, 즉 척수 근처의 신경 덩어리에 숨어 살게 됩니다. 말하자면 잠복하고 있는 시한폭탄 같은 거예요. 우리가 평소엔 아무렇지 않게 살지만 과로하거나 큰 스트레스를 받거나 나이가 들면서 면역이 떨어지면 그 바이러스가 슬금슬금 깨어나서 신경을 따라 퍼지고 피부에 물집을 일으키는 거죠. 피부에만 나타나는 병이 아니다. 많은 분들이 대상포진? 그냥 피부병 아니야? 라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피부는 결과일 뿐 실제 전쟁은 몸 안에서 벌어집니다. 신경을 따라 바이러스가 이동하면서 신경 자체를 망가뜨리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피부는 다 나았는데도 몇 달, 길게는 몇 년 동안 신경통이 지속됩니다. 누구에게 더 잘 생길까? 보통 50세 이후가 가장 많이 발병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기죠. 그런데 요즘은 과로하는 3040대 직장인, 육아 스트레스를 받는 부모들, 만성질환으로 면역력이 약한 젊은 사람들에게도 점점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 많죠? 피로감, 면역력 저하, 이게 바로 대상포진의 기회입니다. 정리해봅시다. 대상포진은 수두 바이러스의 재발입니다. 면역력 떨어지면 누구나 걸릴 수 있고 피부에만 나타나는 병이 아니라 신경계 질환이며 50대 이상이 많지만 요즘은 3040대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통증이 피부보다 더 문제이며 신경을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이쯤 되면 드는 생각이 있죠. 그럼 얼마나 아프길래 다들 그렇게 말하는 걸까? 지금부터는 대상포진을 직접 겪은 사람들, 그들의 생생한 경험담을 들려드릴 겁니다. 경험자들은 왜 이구동성으로 지옥의 고통이라 말할까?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바늘 수백 개로 찌르는 느낌이에요. 차라리 출산이 더 나았어요. 이게 몇 달째예요. 미치겠어요. 대상포진 경험자들의 공통된 말입니다. 그저 피부의 물집이 전부가 아닙니다. 통증은 신경을 따라 뇌까지 영향을 줄 정도로 강렬합니다. 첫 번째 사례는 44세 직장인 회사 쉬게 만든 통증 유발입니다. 서울에 사는 한 44세 남성 마케팅 팀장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른쪽 가슴 쪽에 작고 간지러운 발진이 생겼어요. 그냥 모기 물렸나 보다라고 넘겼죠. 그런데 이틀 뒤 고열과 함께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시작됐고 셔츠만 스쳐도 비명을 지를 정도가 됐습니다. 결국 그는 병가를 내고 3주간 쉬게 됐고 치료 후에도 몇 달 동안 스트레스만 받아도 다시 통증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례, 62세 여성, 대상포진 후유증으로 우울증까지 생겼습니다. 대구에 사는 62세 여성은 왼쪽 눈 근처에 대상포진이 생겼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안면신경 대상포진이었고 빠르게 조치하지 않으면 시력을 잃을 수도 있다는 말을 들었죠. 통증도 통증이지만 그 뒤로 눈 주위에 만성적인 따가움과 욱신거림이 남아 밤마다 잠을 못 자게 됐고 결국 우울증 진단까지 받았습니다. 왜 그렇게 아픈 걸까? 대상포진은 단순히 피부를 건드리는 병이 아니라 신경 자체를 공격하는 병입니다. 피부에 난 물집은 결과일 뿐 신경세포가 망가지는 중이라 생기는 통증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병이 다 나은 뒤에도 몇 달, 몇 년간 신경통을 겪는 거죠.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이를 뽑아도 신경이 조금 건드려지면 얼마나 아픈가요? 그런데 대상포진은 그 신경 전체를 따라 불을 지르는 겁니다. 피부에 난 물집 하나가 아니라 신경줄기를 타고 전기 충격을 가하는 느낌, 그래서 지옥의 통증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대상포진 통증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밤에 심해지고 수면 장애와 만성 피로가 유발됩니다. 옷만 스쳐도 고통, 일상생활 불가합니다. 한쪽 부위에만 생기며 신경 경로를 따라 나타납니다. 시간이 지나도 낫지 않습니다. 포진 후 신경통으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한번 걸리면 되돌리기 어렵다는 것. 피부는 나아도 신경은 쉽게 복구되지 않으니까요. 그러면 질문이 하나 생기죠. 대체 이 후유증은 얼마나 오래 가는 걸까? 대상포진이 남기는 상처 후유증과 합병증의 정체. 대상포진은 낫고 나서도 끝이 아닙니다. 그냥 지나가는 병이 아니라 지나가도 흔적을 남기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흔적은 때론 통증보다 더 무섭습니다. 대표적인 후유증은 포진 후 신경통이 동반됩니다. 가장 흔하면서도 고통스러운 후유증이 바로 이겁니다. 이름 그대로 대상포진이 지나간 후에 남는 신경통입니다. 피부는 다 나았는데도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 타는 듯한 감각이 수개월, 길게는 수년간 이어집니다. 실제 통계에 따르면 60세 이상 환자의 약 50%가 이 신경통을 경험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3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 통증으로 분류됩니다. 다시 말해 한 번의 대상포진이 통증의 평생 계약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뇌와 정신 건강까지 흔든다. 통증이 오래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사람은 점점 잠을 못 자고 예민해지고 일상에 지장이 생깁니다. 실제로 포진 후 신경통이 우울증, 불면증, 불안장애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삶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리고 외출 자체를 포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별한 부위에 생기면 더 위험합니다. 대상포진은 신경을 따라 나타나기 때문에 얼굴, 눈, 귀, 심지어 내장 쪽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안면 대상포진은 청력 저하, 어지럼증, 안면 마비 증상이 나타납니다. 안구 대상포진은 시력 저하, 각막 손상, 심하면 실명까지 갈 수 있습니다. 내장 대상포진은 복통, 장기 기능 저하되고 위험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눈 주위에 대상포진이 생기면 반드시 빠르게 안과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하루만 늦어도 시력 회복이 불가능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복 발생 가능성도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한번 걸리면 끝난다고 생각하시지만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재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암 환자, 당뇨, 신장이식 등 면역 억제 치료를 받는 사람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단 한 번의 방심으로 두 번의 지옥을 겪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정리해봅시다. 포진 후 신경통은 피부는 나아도 신경통은 수년간 지속되고 정신적 후유증으로 우울증, 수면장애, 삶의 질 저하되며 심각한 합병증으로 시력 상실, 청력 손상, 안면 마비가 올 수 있습니다. 특정 부위에 생기면 더 치명적, 재발 가능성도 존재. 자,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시죠? 그럼 결국 면역력이 떨어지면 걸리는 거네? 나는 아직 젊고 건강하니까 괜찮겠지. 그런데요, 그게 착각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40대도 안심할 수 없는 이유, 바로 다음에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당신도 예외가 아니다. 40대도 위험하다. 여러분, 대상포진은 노인들만 걸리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예전엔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닙니다.
30대 후반부터 40대 중반, 즉 한창 일하고 애 키우고 몸 좀 무리할 시기에 대상포진 발병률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대상포진 환자의 25% 이상이 40에서 50대입니다. 생각보다 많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쁘고 스트레스 받고 잠 못 자는 바로 우리. 자, 당신의 하루를 떠올려 보세요. 아침엔 아이 유치원 보내고, 점심도 대충 김밥 한 줄, 일은 쌓였고 마감은 촉박, 밤엔 또 스마트폰 보다가 새벽 2시 취침. 이 모든 게 면역력을 갉아먹는 완벽한 루틴입니다. 몸은 젊어도 면역력은 60대처럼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뇌는 쉬어라고 말하는데 몸은 계속 달리는 중. 피곤하면 쉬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현실은 이번 프로젝트 끝나고 쉴게요. 아이 학원 끊기 전까지만 버텨보자. 몸은 비상등을 켰는데 우리는 계속 엑셀을 밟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면역력이 확 무너지면 숨어있던 수두 바이러스가 지금이다 하고 활동을 시작하는 겁니다. 대상포진 젊다고 절대 안심할 수 없는 이유. 체력은 좋은데 면역은 약한 사람 많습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불규칙한 식사, 잦은 음주. 이게 다 대상포진의 먹잇감이에요. 특히 40대 초반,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몸속 면역력은 이미 한계에 도달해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다는 오해. 운동도 하고 술도 잘 안 마시고 흡연도 안 해요. 그럼 대상포진 안 걸릴까요? 아닙니다. 완벽하게 건강한 사람도 대상포진에 걸릴 수 있습니다. 핵심은 현재 면역력 상태지 겉으로 보이는 건강함이 아니니까요. 결국 중요한 건 이겁니다. 언제 걸릴지 모른다는 것. 몸이 아직 버텨주고 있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이미 면역력은 경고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방하는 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백신 효과는 진짜 있나? 부작용은 없을까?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럼 결국 예방접종이 답이란 건가요? 맞습니다. 백신이 유일한 사전방어입니다. 대상포진 백신 종류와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사용되는 대상포진 백신은 두 가지 종류입니다. 조스타박스 생백신으로 1회 접종하고요. 50세 이상 권장하고 효과는 약 5070% 발병 예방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싱그릭스 불활성 백신으로 2회 접종하며 2개월에서 6개월 간격으로 접종합니다. 면역 저하자도 접종 가능합니다. 효과는 90% 이상 발병 예방과 신경통 예방 효과도 뛰어납니다. 요즘은 싱그릭스가 훨씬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사람, 기저질환자, 암치료 중인 분들도 맞을 수 있는 유일한 백신이기 때문이죠. 효과는 실제로 입증됐을까? 미국 CDC, WHO, 국내 질병관리청 모두 대상포진 예방을 위한 가장 확실한 수단은 백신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백신을 맞은 사람 중 신경통까지 발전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즉, 고통 자체를 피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부작용은 없을까? 백신이라고 해서 부작용이 아예 없을 순 없겠죠. 하지만 가볍습니다. 접종 부위 통증, 발열, 피로감, 드물게 근육통, 두통. 대부분 2 내지 3일 안에 자연 회복. 심각한 부작용은 거의 보고되지 않았고 예방 효과에 비해 부작용 리스크는 매우 낮은 편입니다. 꼭 알아야 할 접종 시기는 언제일까요? 50세 이상이라면 무조건 고려 대상입니다. 40대도 면역력 약하거나 가족력이 있다면 미리 맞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항암치료, 장기 이식, 류마티스 등 면역 억제 치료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 상담 후 접종 권장됩니다. 왜 지금이 중요할까요? 백신은 미리 맞아야 의미가 있습니다. 이미 대상포진이 왔을 땐 백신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있다가 정말 괜찮지 않게 되는 순간은 순식간입니다. 결국 백신은 보험이 아닙니다. 지금 고통을 피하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즉각적인 선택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예방접종이 왜 경제적인 선택인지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비싸다고 생각하셨다면 이 얘기 들으면 생각이 바뀔 겁니다. 보험보다 더 확실한 대비와 대상포진 예방접종의 경제적 가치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백신 한 번 맞는데 2, 30만 원이 넘는다고요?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네, 가격만 보면 비싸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상포진에 한 번 걸리면 드는 실제 비용 알고 계신가요? 대상포진에 걸렸을 때 드는 진짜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지요? 진통제, 항바이러스제, 외래 진료비는 최소 수십만 원. 포진 후 신경통 치료는 장기 약물 치료 시 수개월간 약값과 진료비가 소요됩니다. 입원 치료 시는 수백만 원의 돈이 들어갑니다. 정신과 통증 클리닉 동반 치료까지 간다면 총합 수백만 원과 삶의 질 하락됩니다. 요약하자면 백신 안 맞고 병 걸리면 돈도 시간도 고통도 3배 듭니다. 그렇다면 보험과 비교해보면 여러분 실손보험 드는 이유가 뭐죠? 혹시 모를 병에 대비해서입니다. 그런데 대상포진은 실손보험 청구도 잘 안되는 경우 많고 합병증은 비급여로 처리돼 추가 부담이 큽니다. 반면 백신은 단 한 번 많아야 두 번 접종으로 그 모든 리스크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투자가 아니라 절약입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20에서 30만 원이면 요즘 휴대폰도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돈으로 몇 달, 몇 년간의 고통을 막을 수 있다면? 그건 비용이 아니라 삶에 대한 투자입니다. 결국 이 질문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신경, 수면, 일상, 그리고 삶의 질. 그 모두가 30만 원보다 덜 소중한가요? 지금 당신의 몸이 보내는 사전 경고에 응답할 시간입니다. 대상포진은 오고 나서 후회하는 병입니다. 그리고 한번 걸리면 단순히 며칠 아픈 걸로 끝나는 병이 아닙니다.
피부의 상처는 낫지만 신경은 아물지 않고 통증은 삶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신경계 질환입니다. 40대부터 누구나 걸릴 수 있고요. 통증은 상상 이상 지옥의 고통이라 불릴 정도입니다. 한번 걸리면 신경통, 우울증, 심한 경우 실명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백신은 90% 이상 예방효과, 비용 대비 효과 매우 높습니다. 지금 맞아야 의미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이미 마음 한켠에서는 맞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그냥 넘기신다면 그건 정보 부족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끄고 나서 병원 하나 검색해보세요. 예방접종 예약 버튼을 누르는 그 10초가 당신의 수개월, 수년의 고통을 막는 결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단순한 예방이 아닙니다. 고통에 대한 보험, 삶의 질을 지키는 투자, 앞으로의 당신을 위한 최소한의 배려입니다. 당신은 오늘 그 선택을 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맞을까 말까 고민될 땐 걸렸을 때를 먼저 상상해보세요. 그 생각만으로도 답은 분명해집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